두 개인데 한쪽 계정에서는 스미레만 나오고 결국은 백 뽑을 했는데도 실패를 했어요. 그리고, 어, 지금 랑그릿사 그 홈페이지에 가보면은 어, 이월 십삼일 수요일날 그 업데이트를 하면은 젤다와 주브라 뽑기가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아, 다행히 그 뭐 제가 가지고 싶은 캐릭터들이 뽑기가 아니기 때문에 한 주 동안 또 이제 크리스탈을 모을 수 있는 시간이 생겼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다른 계정에 있는 이 골든 티켓과 크리스탈을 소모해서 사쿠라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그 <clears throat> 글로벌 서버 영문판에서 사쿠라를 이미 쓰고는 있지만 에, 뭐 영어로 나와 있기 때문에 무슨 소리인지 솔직히 잘 모르겠거든요. 한국 서버에서 이제 이 캐릭터를 가지고 플레이를 하는 게 좋겠죠. 자, 그러면, 어, 업데이트 하기 전에 에, 뽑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일단 사쿠라가 나오면 바로 스톱을 할 거예요. 스미레이는 저쪽 계정에 있기 때문에 네, 첫 번에 나올 리가 없지. 자, 파나하고 란스 나왔고요. 어, 헤인도 나왔네. 에마링크는 쓰는 사람 있나요? 오! 나온다. 자, 픽들만 아니면 사쿠라는 거의 확정이죠. 소피아.
こんにちは。
어우,
私は帝国歌劇団花組の新宮さくら です。
제고쿠 화이키다.
あの、新任の隊長さんですか？
약간 채신 없이 말하는 스타일. 자, 골든 티켓을 다행히, 어, 아꼈습니다. 아, 요걸 가지고 나중에 더 좋은 영웅을 뽑으면 되겠죠. 아, 진작에 뽑을 거. 저쪽 계정에서 뭐 아무리 아무리 막 해도 안 나오는 거예요. 아, 무과금으로 계속 골든 티켓을 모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자, 그러면 사쿠라를 뽑았으니까 그러면 장비 뽑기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 무기가 그 사쿠라가 끼는 무기가 아니고 다른 영웅이 끼는 거라고 들은 것 같은데, 자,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오, 바로 나오네. 전에 제가 그 딱 다섯 번만 뽑았었는데 꽝이었거든요.
뭐 곰돌이나 나오겠지. 다른 분들 보니까 막 곰돌이가 막 세 개, 다섯 개씩 나오더만. 오, 아, 자, 영검 아라타카. 아라타카는 성장하면서 자신의 주인을 선택할 것이다. 웃기고 자빠졌네. 예, 어떻게 무생물이, 어? 생물을 선택을 한다는 것인가. 자, 곰돌이 뽑을 때까지 일단 해볼게요. 나온다. 어, 리본 나왔네. 자, 빨간 리본. <clears throat> 바람에 나부끼는 예쁜 머리 장식, 벚꽃의 향기가 느껴진다. 벚꽃의 향기라고 했으니까, 어, 사쿠라나 뭐 스미레 이런 애들이 착용할 수 있어야 될 텐데. 자, 아직 곰돌이가 안 나왔기 때문에 조금 더 뽑아보도록 합시다. 꽃광이네. 나온다, 나온다. 자, 중복은 안 나오길 제발 바라면서.
오, 정령석 반지. <clears throat> 아, 고독한 별의 팔찌구나. 이거는 제가 요슈아나 쉐리한테 줘서 쓰고 있거든요. 아, 근데 곰돌이는 언제 나오는데? 아, 한 번 더. 자, 이번에 안 나오면 그냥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나오네. 자, 끝났고요. 장비 뽑기는 끝났고. 자, 사쿠라. 어, 얘는, 어, 소속이, 어, 시대의 주역하고 제국하고 콜라보인데, 제가 요쪽 계정에 요슈아를 가지고 있어요. 얘네 둘이 같이 쓰면 되겠구나. 뭐, 주인공 이거는 매튜를 초절로 들어가지고 에린, 레딘, 티아리스 어, 이렇게 해서 써도 될 것 같고요. 뭐 어쨌든 이쪽 계정에서 쓰기에도 나쁘지 않네요. 사실은 제가 다른 계정에서 제국덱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쪽에다 넣어줬으면 굉장히 더 좋았겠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자, 그럼 일단 레벨을 만땅 찍어주고, 자, 그 다음에 장비, 장비를 현재 얻은 장비를 한번, 아, 캐른바이터가 있었구나, 나한테. 이게 주인이 없었어요. 그동안 뽑기를 했는데 두 개나 있는데 주인이 없었어요. 제가 베르나르트도 없고 레오나르트도 없어가지고 이거 그냥 주면 되겠다. 요거는, 어, 공격과 기술이 일 점 오 퍼센트고 치명타를 입힌 후 적군의 버프 한 개 제거 디버프고요. 음. 물론 이게 더 좋지만, 아, 이것도 이제 가끔씩, 어, 취향에 따라서 번갈아 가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얘도 빨리 강화를 눌러주고, 네, 굉장히 좋은 스타트를 보여주고 있네요. 여러분도 뽑기가 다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 아까 빨간 리본도 있었죠, 그죠? 음, 빨간 리본이 뭐야? 빨간 리본은 액세서리가 아닌 건가? 그럼 투구야? 어? 없네? 뭐지? 빨간 리본은 어디다 쓰는 건지?
자, 빨간 리본, 어, 비병, 궁병, 수병, 어쌔신. 생명 이 퍼센트 증가, 행동 종료 시 부대 생명이 오십 퍼센트 미만일 경우 생명 이십 퍼센트 회복. 어, 생존형 장비네요. 생명하고 마방이 오르니까 생명이 많이 필요한 영웅은 리스틸이죠. 제가 리스틸을 또 키우고 있습니다. 아, 아레나에서 승률을 올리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있는 녀석인데, 어, 이거는 생명도 올라가고 마방도 올라가는데 <clears throat> 저거를 끼면은 절대 죽지는 않겠네요. 그러면 리스틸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제왕의 관은 뭐 다른 캐릭터가 써도 되니까 봐서 다른 캐릭터한테 주도록 하죠. 이 리스틸이 완전 사기인 캐릭터가요. 어, 일단 제가 그 인챈트를 가시를 달아서 쓰고 있는데 굉장히 발동이 잘 될 뿐더러 얘는 막 반사도 하고 뭐, 어? 가시도 나오고 뭐 하여튼 상대방이 공격을 하면 다 튕겨내요. 그래가지고, 어, 웬만해서 잘 죽지 않습니다. 자, 가시. 자, 발라볼까요? 얘는 생명만 오르면 되는 영웅이라 생명 팔 퍼센트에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돌파가 혹시 되나? 아, 돌파 되네. 그러면은 자, 이제 리스틸은 웬만해서 죽지 않겠네요. 네, 아주 좋습니다. 아, 오늘 뽑기는 아주 대성공이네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저는 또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